알롱알롱. 하나.
대리님, 혼자 뭐 하십니까?
뭐야? 저 일하고 있죠.
구대리는 어디 갔어요?
<laughs> 놀고 있어요. 어디에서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.
오늘 촬영하는 날이잖아요.
네. 오늘부터 슬기로운 비엠 생활에 합류하신다고요?
그렇죠.
아, 좋습니다.
네.
네, 구대리를 밀어내자.
<laughs>
일단 오늘은 솔직히 이제 고대영 주임이나 뭐 저희 직원분들, 그리고 제일 대표적으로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으로 한번 그걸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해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지극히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, 네, 뭐 다른 영업사원분들이나 아니면 회사 입장을 대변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드립니다.
네, 일단은 뭐 제가 신입사원일 때도 좀 궁금했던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서 제 정리를 좀 해봤어요.
음. 네. 네.
어, 일단 첫 번째, 이제 BMW 시리즈 중에 삼이공 아이, 삼삼공 아이, 뭐 오이공 아이, 오삼공 아이, 그리고 뭐 엠 오오공 아이 이렇게 뭐 종류들이 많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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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혹시 이거를 좀 간략하게 이제 고객님들이 알아볼 수 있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지. 네.
뭐 쉽게 말하면 I가 붙으면 가솔린, 응?
음.
D가 붙으면 디젤, 그리고 E가 붙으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.
음. 그리고 어, 지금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, 저희 이제 우리 자동차 시장이 지금 좀 약간 반도체 이슈 때문에 사실 이슈가 좀 많잖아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 옵션들이 이제 많이 빠지고 있는데, 어, 사실 이게 향후 언제까지 갈지, 예, 이게 저는 제일 궁금하거든요.
음. 내가 빼는 거 아닌데.
아, 그쵸, 그쵸.
<laughs> 어.
근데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너무 궁금해요. 지금 사실 너무 영업사원들도 힘들고 고객들도 힘든 상황이니까.
네.
아.
처음 겪는 상황이라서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고. 예. 근데 한 가지 장점으로 봐주셔야 될 게 있어요. 비엠더블유는 그래도 차량을 생산을 합니다. 예.
음.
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차량의 뭐 옵션이 빠지고, 그거는 그래도 기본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차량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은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아.
예, 물론 뭐 옵션들이 혼재되고 들어오고 고객님도 혼란스럽고 아니면 저희들도 혼란스럽지만, 그런 부분들 좀 생산을, 그리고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좋은 차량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비엠더블유의 마인드는 저도 따르고 싶다. 근데 이게 기간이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어요. 네.
<laughs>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, 어, 요즘 이제 뭐 BMW 매니아라든지 BMW 클럽, 저희 대표적인 이제 BMW 카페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
근데 그 카페들을 보면 이제 BMW 옵션도 많이 빠지고 이제 프로모션도 줄고 있고 얘기들이 많잖아요.
음. 네.
사실 뭐 배짱 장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뭐 이런 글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.
오. 네.
대리님의 개인적인 생각은 어떤지, 예, 이 프로모션이라든지 아니면 이 옵션에 빠지는 거에 대해서 금액도 안 깎아주고 예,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이 어떤지 궁금합니다.
옵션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어쩔 수 없어요. 옵션 안 빠진 차들을 생산을 하려면 뭐 타 브랜드처럼 아예 생산 자체를 못하고 있을 것 같고, 그래도 대처를 해가지고 그거에 합당한 다른 옵션들을 집어넣어주는 지금 상황이기도 하고, 아닌 것들도 있지만, 그리고 뭐 할인 금액 원래 기본적으로 많이 되면 좋죠.
음,
근데 많이 준 것도 사실이에요. 근데 그만큼 차량 물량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일단은 합리적인 가격에서 최대한 선택하실 수 있게 뭐 BMW 파이낸스적인 부분에서의 금융 프로모션이 뭐, 뭐 이자 지원금 들어가는 더 스마트 할부라던가 요런 게 좀 생겨나서 고객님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가 안 일어나게끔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것도 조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이제 네 번째 질문 할게요.
네.
이제 뭐, 어, 저희가 비엠더블유가 신차가 출시가 됐잖아요.
네.
아이엑스 쓰리라든지 뭐 아이엑스가 이제 나오고, 이제 나온 상태인데, 비엠더블유만의 강점이 있을까요?
어, 전기차. 음. 일단 전기차로도 퍼포먼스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.
네.
아이엑스를 보면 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
어, 그렇죠.
예.
맞아요.
아이엑스 모델 같은 경우에도 진짜 플래그십으로 굉장히 잘 만들었고 그 옵션 디테일 하나하나 다 봤잖아요.
그쵸, 그쵸.
예, 그런 거를 각각에 딱 적용을 시켜보는 거 보고 우와 진짜 맘먹었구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.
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질문을 할 건데, 비엠더블유 이제 warranty 있잖아요.
네. <laughs> 네.
뭐 소모품이라든지 이런 거 관리, 관련해서 고객님들이 질문이 많잖아요.
Warranty. 네.
이걸 정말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자, 일반 보증 이 년 무제한, 엔진 및 구동계통 삼 년 육만, 그리고 배출가스 팔 년.
오, 네. 오,
네, 그렇게 나와요.
오호호호.
일단은 간략하게는 그렇게 되고, 지금 질문 중에 하나가 잘못된 게 저희는 warranty랑 비에스아이라는 걸로 두 가지로 나눠져요.
네네. 네네. 그렇죠. 네, 맞아요.
Warranty는 말 그대로 일반 보증에 대한 것과 뭐 엔진 및 구동계통에 대한 거를 말하는 것. 그러니까 차체 자체, 차체나 차 안에 있는 내부의 뭐 부품들 관련해서 비엠더블유가 보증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, 그리고 비에스아이는 흔히 말해서 갈게 되는 부품들, 소모성 부품, 와이퍼, 브레이크 패드, 브레이크 디스크, 엔진 오일, 엔진 오일 필터, 에어컨 필터, 뭐 요런 것들, 브레이크 오일까지도.
네네. 네네. 어, 엔진 오일. 음. 아니, 그리고 뭐, 대리님, 저는 사실 뭐 surround view 있는 차량을 타본 적이 없어요.
네. 네.
저도 여러 차를 많이 타봤지만, 그러니까 뭐 물론 시승차는 타봤지만 제 차로는 surround view 있는 차를 난 전 단 한 번 타본 적이 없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사실 이번에 오 시리즈가 surround view가 빠져서 이제 좀 이슈가 많잖아요.
네.
막 대리님의 생각을 저는 듣고 싶어요.
네. 어. 저는 고객님들 입장에서 surround view 있으면 부가적으로 좀 더 많은 혜택이 있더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개인적으로. 네.
음, 그쵸, 그쵸.
근데 없을 때를 대비해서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전방 카메라나 사이드미러 아래쪽에 있는 카메라나 더 생겨나가지고 일단 비용적인 측면은 늘어나는 것도 많은데 그만큼 편의사양이 올라가는 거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어? Surround view 없는 것도 괜찮아 이렇게 말하진 못해요.
제가 마지막 드릴 질문은요, 대리님.
네.
뭐 뉴스라든지 이런 데에 사실 불이 났다 이런 거 보신 적 있죠?
네. <laughs>
해명 아닌 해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너, 너 나 잘리게 하고 싶어서 그런 거.
아, 그래도 해주세요. 것 같아요.
어, 이런 거 구동휘 대리한테 물어봐.
아, 구동휘 대리 없잖아요.
뭐 물론 저희가 화재가 났던 것도 맞고 리콜 진행했던 거 맞고 뭐 지금 뭐 리콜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그냥 돌려막기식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어찌 보면 맞겠죠. 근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F바디 때 이지알을 사용했을 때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를 사용을 하고 있었을 때 얘기를 저는 그때 차종들이 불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
네네네.
서비스센터나. 근데 지금 현재 나오는 거는 뭐가 들어가죠? 네, 요소수가 들어가요. 일단은 방식적인 타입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달라요. 음, 예전에 팔았던 차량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.
음,
그래서 계속 리콜 진행하는 거다.
그쵸, 그쵸.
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예, 둘 다 지금 <clears throat> 뭐 몸도 많이 피곤한 상태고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뭐 하-, 매주 매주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고, 날씨가 추워지고, 예, 십이월이 됐고 이제 차량 구매하시는데 좀 어려운 시기라는 거 저도 알고 있지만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니까 항상, 예, 조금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 댓글도 좋지만 저희한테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셔서 직접적으로 한번 물어봐 주시고 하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쵸.
그래서 항상 저희 영상 꼭 챙겨봐 주세요. 슬기로운 비엠생활 구독과 부탁드릴게요.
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바이.